Athletic performance, 운동 경기력은 아니래. 유일한 영향이 아니래. 근데 그 유일한 영향이 뭐냐면 우리의 변화하는 기후가 스포츠에 미치는 그런 유일한 영향이 아니래. 다른 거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변화하는 기후가 뭐냐? 쉽게 지구 온난화야. 쉽게 더워지고 있다고. 지구 온난화가 스포츠에 미치는 유일한 영향이 아니래. 그러니까 운동 경기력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고. 지구 온난화가. 지구 온난화가 운동 경기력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고. 예를 들면 달리기 선수야. 예를 들면 내가 달리기 선수인데 날씨가 점점 더워져. 그럼 달리기 잘할 수 있겠냐? 잘 못하겠죠. 그러니까 달리기 그 능력이, 달리기 능력이 영향을 받는다 이 말이야. 지구 온난화. 근데 그게 그게 유일한 영향력은 아니라고. 다른 데에도 영향을 준다 이 말이야. 지구 온난화가. 변화하는 기후가 운동 능력뿐만 아니라 다른 거에도 영향을 준다고. 하키에 대한 영향력이 하게 했대. 하게 했다. <clears throat> National Hockey League가 뭐하도록? Concerned, 우려하게 했대요. 잠깐만. 이게 has가 가지고 있다냐? 무슨 동사야? 일단 문법 좀. 이게 뭐야 이거? 사역동사 하게 하다. 하키 리그가 <clears throat> 하키 리그가 우려하게, 걱정하게 시켰다 이 말이야. 네? 전통적으로 많은 젊은 캐나다인들은 배웠어. 하키를 치는 걸 배웠대. 뭐 하면서? 뭐 하는 동안에? 스케이트 타는 동안에. 얼어붙은 연못에서 스케이트 타는 동안에. 뭐 하는 거야? 이 겨울 몇 달 동안. 어디서 배웠다고? 전통적으로는 어, 전통적으로는 어디서 배웠어? 얼어붙은 연못에서 배웠다고. 전통적으로는. 근데 이 전통적으로 하는 것은 지금 지구 온난화가 있기 전이죠. 지구 온난화 전이라고. 오케이? 하지만 뭐 하면서 기온이 전 세계적으로 rise, 상승하면서. 이게 뭐냐? 뭐죠? 이게 이거죠. 기온이 상승하면서. 하지만 기온이 상승하면서 연못이 한때 적합했던, 하키를 위해 한때 적합한 그런 연못이 no longer, 더 이상 더 이상 충분한 얼음을 갖고 있지 못하다. 다 녹아버린다, 그죠? To support skating. 스케이팅을 지탱할 만한 지탱할 그런 충분한 얼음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 잘 안 언다고. 얼음이 잘 안 얼어. 따뜻해져가지고 뜨거워져가지고. 그리고 일부 연못이 정말로 <clears throat> 아 잠깐만, do not freeze at all, 전혀 얼어붙어 안 얼어붙어? 전혀 얼어붙지도 않아요. 스케이트를 못 한다고. 연못이 안 어니까. 그리고 그런 것들은 that do freeze, 정말로 실제로 얼어붙은 연못이 있긴 있겠죠. 예? 이 those도 뭐야? 지금 연못이야. Those ponds야. 어, 정말로 얼어붙은 연못이 유지한대요. 어, 두꺼운 얼음을 유지해. 근데 그 두꺼운데 충분히 두꺼워. 경기를 하기에, 하키를 하기에, 하키 그 경기를 하기에 충분히 두꺼운 얼음을 유지한다고. 얼어붙긴 해. 근데 문제는 뭐냐면 훨씬 더 짧은 기간 동안, 각 겨울마다 뭐 훨씬 더 짧다고요. 하루만 언다고. 딱 하루만 언다고.
네? 지구가 더워져가지고 지구 온난화 때문에 얼어붙더라도 딱 하루만 얼어. 이것은 의미한다. <clears throat> 이 this가 지칭하는 건 뭐냐? 이 this가 지칭하는 건 뭐야? 앞에 있는 내용이죠. 앞에 있는 내용이 뭔데? 어, 연못이 안 얼어. 얼더라도 하루만 얼어. 라는 내용이라고. 오케이? 앞에 있는 내용이야. 이것은 의미하는 거야, that절을. 젊은 사람들이 더 적은 접근성과 더 적은 기회를 갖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뭐야? 배우고 경기할 하키를. 하키를 야외에서. 야외가 뭐야? 연못이죠. 연못이 안 언다니까? 그러니까 연못에서 하키를 배우고 하키를 경기할 그런 더 적은 접근성과 더 적은 기회를 갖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이게 이게 바로 안 언다고. 연못이 안 얼어. 얼더라도 하루만 언다고. 그러니까 하키를 못 배운다 이 말이야. 연못에서 못 배운다 이 말이야. 됐냐? 또 이것은 may translate into 초래될 수 있대요. 이것은 초래할 수 있어. 더 적은 선수와 훨씬 더 적은 팬들. 그 스포츠. 그 스포츠가 뭐야, 지금 우리 뭐, 뭔 스포츠 이야기하고 있냐? 하키죠. 그 스포츠, 즉 하키의 더 적은 선수, 그다음에 하키에 훨씬 더 적은 팬들을 초래할 수도 있다고. 배울 수가 없으니까 연못이 안 얼어. 오케이? 그러니까 선수도 적어지고 <clears throat> 팬도 적어진다. 게다가 젊은 선수들이 그 스포츠를, 하키를 배우고 있는 이 젊은 선수들이 will be forced 뭐한데? 강요받을 거래요. 답지에는 해야 한다고 돼 있어요. be forced to 부정사. 뭐뭐 하도록 강요받는데 뭐 하도록 강요받냐면 그렇게 하도록 강요받아요. 그렇게 하는 게 뭐냐면, 잠깐만. 여기서 여기서 그렇게 한다는 게 뭐야? 이거죠? 하키를 배우도록 강요받는다고. 듣고 있냐? 하키를 배우는 젊은 사람들이, 젊은 선수들이 해야 해. 그렇게 하도록 강요받는다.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하는 게 뭐냐고. 하키를 배워야 돼 이 말이야. 오케이? 어디에서? 어디에서 배워야 돼? 연못에서 못 한다고 이제. 어디에서? 실내 경기장에서 해야 한다고. 근데 그것은 아, much more expensive. 훨씬 더 비싸. 그리고 어려워. 뭐하기에? 접근하기 어려워. 근데 뭐보다 이 전통적인 야외 경기장. 뭐냐 이게? 연못이지. <clears throat> 기존의 야외 경기장 연못보다는 훨씬 더 비싸고 접근하기에 더 어렵다고. 실내 경기장. 그러므로 인과관계. 앞에 원인 뒤에 결과. 실내 경기장은 비싸고 접근하기 어려워. 실내 경기장은 더 비싸고 접근하기 어려워. 앞에 원인. 그러므로 그 결과 훨씬 더 어렵게 될 거래요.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그러니까 뭐가 어려워지냐면 재능 있는 선수가, 근데 어떤 재능 있는 선수야? 시골 지역이나 또는 이 가난한 가정에서 성장하는 그런 재능 있는 선수가 어떻게 된대? 재능 있는 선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학습하는 것. 그 스포츠 하키를 경기하는 것을 학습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워진다. 어떤 수준으로? 전문적인 수준으로, 프로 수준으로 그 하키를 경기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워진다. 왜? 왜? 더 비싸니까. 시골 지역이나 가난한 가족에서 자란 그런 재능 있는 선수가 이게 더 비싸니까 더 어려워진다. 더 어려워진다. 하키 배우는 게 더 어려워진다. 이것은 may turn hockey into a sport. 이것은 앞에 있는 상황. 이 상황은, 앞에 있는 상황은 만든대. 하키를 뭘로 만들어? 스포츠로 만든대. 근데 어떤 스포츠야? 대체로 접근할 수 없는 스포츠야. By the economically disadvantaged. Advantaged. 경제적으로 어려운 계층에 의해서 대체로 주로 접근할 수 없는 스포츠로 바꿔버린다고. 돈이 없으면 하키 못 배운다고. 됐나요? 뭐 때문에 이거 지금? 원인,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지구온난화죠. 문법 좀 볼게요. 이 that이 뭐야? 집중해. 안 끝났어요. 이 that이 뭐야? 기후가 스포츠에 미친다. 뭐를? 목적 없네? 이거 목적 없다고. 뭐야? 목관대. 생략 가능. 그 다음 하키에 미치는 영향이 하게 한대. 내셔널 하키 리그가 걱정하게 한다고. 사역동사 이거. 아까 지금 표시했죠? 이게 사역동사 하게 하다. 리그가 걱정하게 한다고. 우려하게 한다고. 근데 중요한 건 반드시 뭐 써야 돼? concerned를 써야 한다고. 시험 문제는 뭐야? 일단 concerning. 그러니까 ing 하면 안 된다고. 왜냐면 ing를 써버리면 뭔 말이냐면 우려하게 하다라는 뜻이야. 남을 남을 걱정하게 하는 거라고. 지금 이 상황에서 뭐야? 하키 리그가 지금 걱정하는 상황이라고. 걱정되는 상황이라고. 그러니까 반드시 concerned를 써야 한다고. 오케이? 아니 뭐 to부정사도 안 돼. 여기에 to concern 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 run이라는 동사는 반드시 뒤에 run이라는 동사는 반드시 뒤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죠. ing playing 하면 안 된다. 당연히 연못은 얼어붙은 거니까 frozen pond죠. Freezing 하지 말라고. Freezing 하지 말라고. 얼어붙고 있는 얼음이 아니다. 연못이 아니라 얼어붙은 거니까.
그 다음 한때 이 suitable이라는 게 형용사죠. 뒤에서 꾸미고 있다고. 하키에 한때 적합한 연못이라고. 선생님, 이거 뒤에서 꾸며요? 이 전치사구가 달라붙어 있으니까 한 의미 덩어리니까. suitable for가 한 의미 덩어리라고. 하키에 적합한 연못. 오케이? 그래서 뒤에서 꾸민다고. 그 다음 이 do는 뭐야? 이 do는 뭐야? 일반 동사 강조의 do죠. 이게 동사야. 야는 뭐야? 일반 동사를 강조해주는 조동사 do라고. 정말로. 정말로, 실제로. 실제로 얼어붙는 그 연못. 당연히 that은 뭐냐? 뒤에 동사 나왔네? 주관대. 이거 지금 다 연못이라고. Some ponds라고요. 에? Some ponds, 일부 연못들이라고. 야도 뭐야 지금? 연못들이라고. 정말로 얼어붙는 those ponds. 오케이? 연못들이라고. 내용적으로 지금 이게 실제로 얼어붙더라도 봐도 훨씬 더 짧은 거죠. 긴 게 아니라 짧다고. 지구온난화 때문에 더 짧아. 하루만 언다고. 그러니까 일단 shorter 써야죠. Longer 하면 안 된다고. 내용 이해하면 절대 틀릴 수가 없지. 다음 이것도 지금 <clears throat> 내용적으로 연못에서 하키를 못해. 연못에서 하키 연습을 못한다. 그러니까 뭐 한다고? 더 적은 접근성이야. less야, less. 더 적은 접근성과 더 적은 기회를 갖게 된다고. 뭐 하지 말라고. 더 많은 접근성 하면 안 되죠. 더 많은 기회 하면 안 된다고. 그 다음에 이 젊은 선수들이 지금 강요하다가 아니라 강요받는 거니까 be p p 수동태 be forced 강요받는다. 뭐 하도록? To do so 그렇게 하도록. 그냥 force 하지 말라고. 능동하면 안 된다고 여기. 그 다음 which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이 실내 경기장을 이게 선행사고 컴마 찍고 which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절대 안 되는 게 뭐야? 컴마 that 하면 안 되죠. 선행사 컴마 which 컴마 that 하면 안 돼. 그 다음 이 it이 가짜 주어고 이 뒤에 나오는 게 뭐야? 진짜 주어. 가주어 진주어인데 그 앞에 이 to부정사 to learn에 대한 주체가 있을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 to부정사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라고. 오케이? 지금 야는 뭐하고 있냐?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재능있는 선수를 꾸미고 있고 <clears throat> 비싸. 비싸니까 이 가난한 사람들이 배우는 게 어째야 돼? 훨씬 더 어려워야죠. 쉽다 하면 안 되지. 훨씬 더 어렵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형용사가 지금 뒤에서 꾸미고 있죠. 하키를 바꾼대. 뭘로 바꿔? <laughs> 스포츠로 바꾼대. 이게 형용사라고. 형용사가 뒤에서 꾸민다고. 왜? 지금 이게 접근할 수 없대. 이 전치사구가 달라붙어 있다고. Inaccessible. 접근할 수 없대. 누구에 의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계층에 의해서 접근할 수 없는 스포츠니까 형용사하고 이 전치사구 하나의 의미 덩어리이기 때문에 뒤에서 꾸며줘야 한다고. 형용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고. 양 당연히 대체로라는 부사가 형용사를 꾸미는 거고. 그 다음 <clears throat> the 플러스 형용사예요. The, the 플러스 disadvantage. 뭐라고? 어려운 계층. 뭐예요? 뭐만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운 계층에 있는 사람들 이 말이라고.